자, 사람이 살면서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필요해요. 돈으로 인생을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모든 것이 삶이 돈으로 모든 역할을 다 하죠. 그래서 사람 요즘 돈이 얼마나 필요해요. 돈이 없으면 못 사는 세상이잖아요. 그런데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경기, 경제, 삶이 모든 사람이 지금 다 힘들어요. 그래서 이러면 돈이 진짜 왼수 같아. <laughs> 진짜로. 그래서 이 급전을 빌리고 싶은 사람들, 또 돈을 융통하고 싶은 사람들, 어디서 대출을 받고 싶은 사람들, 어떤 일이 좀 잘 되고 싶은 사람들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돈을 구하고 싶은데 말이 안 떨어져. 또 돈을 구하고 싶은데 누구한테 말할 수가 없어. 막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돈 빌리러 아침에 갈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제가 그 금전을 그래도 빨리 조금이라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꿀팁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렇게 한번 예방법을 하면 돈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제 예방을 해놓은 거예요. 저도 한번 해보니까 돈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급전이 빨리 들어오게 하고 돈을 빨리 만들고 싶은 사람들, 제가 이제 이렇게 좀 뭘로 말라면 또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좀 써봤습니다. 보이시죠? 아시겠죠? 아시죠? 네. 자, 말씀을 드릴게요. 집에 굵은 소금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있죠. 그러면 왜 요즘은 항아리 요만한 거 왜 뚝배기 같은 거 공기도 좀 많이 뚝배기 같은 그릇들을 좀 팔아요. 그렇게 안 커요. 근데 그런 뚝배기 같은 그릇에다 자, 굵은 소금을 한 그릇, 집에 없는 뚝배기 그릇이 없는 사람들은 집에 밥그릇 같은 게 다 있을 거예요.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면 거기다가 굵은 소금을 한 주발바를 끓으면 주발바 그릇 한 그릇 넣으세요. 그리고 거기다가 돈을 500원짜리를 5개만 소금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또 그리고 하나는 단지는 찹쌀을 한 공기 담아서 거기다가 10,000원짜리 석 장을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또 우리 집에 가면 좁쌀도 많죠? 없는 사람 없잖아요. 자, 좁쌀이 뭐냐면 기장. 자, 거기다가는 10원짜리 7개를 담아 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담아서 어디로 갖다 놓냐? 우리 싱크대, 주방에 뭐 싱크대 있잖아요. 그 차단수 위에 놔도 되고요. 안 되면 싱크대 밑에 놔놓도 돼요. 거기다 놓을 때, 자, 나간 금전 있잖아요. 월급을 못 받아, 돈을 빌려줬어, 돈이 안 들어와, 왜 이런 것도 많잖아요. 이게 빌려준 돈, 뭐 개돈이든 뭐든 무궁무궁하게 많잖아요. 그거에 대한 돈 나오게 해달라는 거, 아니면 내가 대출을 받고 싶어. 그러면 어느 은행에 어디로 가서 대출을 잘 받게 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또 어떤 사람들한테 돈 빌리라고 하면 돈 빌리고 싶은데 많이 있잖아요. 요거를 세 개를, 왜 지금 여기가 그릇이 세 개잖아요. 굵은 소금, 찹쌀, 좁쌀이 세 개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뭐라고 쓰냐면 본인이 원하는 그 글귀가 있잖아요. 내가 누구한테 어디서 돈을 구하고 싶다, 돈을 빌려하고 싶다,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내용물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내용물을 F용지에다 돈은 누구누구한테 얼마가 필요하다, 얼마가 필요하다, 그거 그 F용지에다 얼마 쓴 것까지 필요한 금액을 쓰세요. 그러고 나서 사람이 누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빌리고자 하는 사람이 이름이 정확하거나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돈을 빨리 나 좀 나오게 해달라든가 나간 돈 누구한테 있으면 해달라고 그거를 글귀를 쓰세요. 만약에 그걸 못하고 막연하게 돈을 필요한데 할 데가 없다. 그러면 뭘 쓰냐면 각성바지, 뭐 김씨, 이씨, 박씨, 조씨, 뭐 최씨, 영씨 뭐 많잖아요. 30가지 각성바지 이름을 쓰세요. 그리고서 F용지를 그걸 똑같이 3개를 만드세요. 그래서 소금 단지 소간에다 하나 넣어놓으시고 찹쌀 그릇에다 하나 넣어놓으시고 좁쌀 그릇에다 하나 넣어놓으세요. 그러고 나서 내가 지극정성으로 돈이 나올 때까지 해놓은 거 3개를 다 해서 놓은 데다 놓고 간절하게 한번 빌어보세요. 그러면 뭐가 있냐면 촉이나 느낌이나 내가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해놓고 났는데 막연히 꿈을 잘 꾸는 사람들은, 촉이 있는 사람들은 선몽을 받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가서 알아보고 싶다? 아, 어느 방에 가서 알아보고 싶다? 누구한테? 이 떠오르고 생각이 드는 사람한테 무조건 찾아가세요. 그렇다고 새벽부터 아침부터 찾아가면 안 되고. 그래서 찾아가서 얘기를 하고 부탁을 하면 그 사람한테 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돈들이 급전이 필요하고 돈이 필요하고 돈이 안 나오신 분들이 있으면 이거를 꼭 한번 하세요. 한 달 기준도 좋고요. 석 달 기준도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쌀이 벌라지가 났다거나 뭐 이런 데서 조나 찹쌀에서 벌라지가 날 때 돈이 안 되는 거예요. 부정이 들거나 힘든 거예요. 그때는 쌀하고 좁쌀을 꼭 갈으세요. 그래 놓고 나서 집에서 그거를 꼭 한번 좀 해보세요. 그러면 돈들이 급전이나 필요한 돈들이 반드시 들어옵니다. 이거 꿀팁을 드렸으니까 꼭 또 한 번씩 해보세요. 그리고 돈들이 많이 들어오고 <laughs> 막말로 눈먼 돈, 나간 돈, 뭐 돈 띄어먹은 사람이 돈 띄어먹은 사람이 돈이 줬다. 그러면 언제든지 전화하세요. 커피 한 잔 사주세요. <laughs> 자, 모든 구독자 여러분, 금전에 대한 돈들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한번 하셔서 급전을 둘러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